폭염이 갈수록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많은 지역으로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고 서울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밤사이 해안과 서쪽 지역 중심으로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고요. 특히 경기 내륙과 강원 동해안, 충남권과 남부지방은 낮 동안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온은 갈수록 오르면서 점점 더 날이 뜨거워질 텐데요. 서울 기온 전망 보시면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삼십육 도로 올라 오늘보다 더 더워지겠고요. 기온이 점차 오름세를 보이며 토요일에는 최고 기온 삼십팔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극심한 무더위에 대비해 주셔야겠고 야외 활동하실 땐 강한 자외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과 남해안, 내륙 곳곳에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 안개가 끼겠고요. 또 당분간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으로는 강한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광주와 대구 이십오 도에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 전주와 광주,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 최저 이십육 도, 최고 삼십육 도 보이겠고요. 경기 북부 고양 한낮에 삼십오 도 기록하겠습니다. 경기 동부 남양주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 경기 남부 안성도 최고 기온 삼십오 도 예상됩니다. 남해상에서는 내일 밤부터 물결이 강해지겠습니다. 주말 동안 내륙은 맑겠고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비에스 뉴스 칠삼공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